삼십이 번입니다. 자, 삼 학년이에요. 자, the common, the common sense understanding of the moral status of altruistic acts. 자, conforms to가 동사입니다, 여기가. 자, 그래서 common sense랑 상식적이라는 거죠. 어, 흔한 상식적인 이해, 모두가 다 똑같이 하고 있는 그 흔한 이해입니다. 어떤 moral status of altruistic act라고 나왔는데요. 이게 이타주의적인, 이타적인 행동, 이타적인 행동의 도덕적 에, 그 지위에 대한 우리의 그 흔한 그, 그 이해는요. conforms to 이거랑 아, 순응합니다. 여기에 순응합니다. How most of us, 어떻게 우리들 대부분이 think, 생각하는지 about our responsibilities towards others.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한 우리의 다른 사람에 대한 책임이 책임에 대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거하고 아주 상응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 이타적인 행동이랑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에, 어떤 책임을 갖고 있는가, 어떤 식으로 그거에 대한 생각을 그거에 대한 생각, 이 두 개가 서로 상응한다, 맞아 떨어진다, 요 얘기죠. 이렇게 탁탁 점 찍어 놓고 we tend to get offended. 우리는 공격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When someone else or society, 어떤 다른 사람이나 사회가 determines for us uh, how much of what we have should be given away. 자, 우리가 가진 것의 얼마만큼을 should be given away, 줘야 하는가. 이거를 사회나 다른 사람이 정해야 한다고 결정해야 될 때 우리는 공격받는다고 느낍니다. 자, we are adult. 우리는 성인이고요. And should have the right to make such decisions for ourselves. 우리 이런 결정은 우리 스스로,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자력으로 이런 거를 결정할 수 있, 있는 right가 있어야 된다. 권리가 있어야 된다. 라고 우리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뭐 요, 요게 이제 남을 주는 행동을 할 때 말이죠. altruis, altruistic act를 해야 될 때, 요, 요거에 대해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책임감, 다른 사람이 갖고 있는 그 책임감을 생각하고 그 말이 뭔가 했더니 여기서 보면 우리는 그걸 남이 정하면, 남이 정하거나 사회가 정하는 거를 우리는 싫어한다. 이걸 누가 정해야 된다? 나 스스로가 정해야 된다. 요거, 요거가 동그라미죠. 그죠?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그 서로 대비가 되기 때문에 탁탁 잡아놔야 돼요. 제일 중요한 얘기예요. 앞에 첫 문장보다 두 번째 문장에서 진짜 실질적인 얘기는 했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만 일단 잡으시면 일단 됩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yet 그러나, 자, 그러면 상대가 이제 상황이 이제 반전이 일어나겠죠. When inter, interviewed, 자, 인터뷰를 해봤더니 어, 이타주의 하는 사람들 known for making the largest sacrifices, 그러니까 아주 큰 어, 희생을 했던 했다고 알려진 그런 어, altruist들, 그 이타주의자들, 그리고 and bringing about the greatest benefits to their recipients. 그들의 이제 수혜자들에게 recipient, receive 하는 사람들, recipient, receive 하는 자들, 그러니까 응, 나의 나의 희생의 혜택을 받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사람들에게 가장 큰 이익을 bring about, 가져다 준 사람들. 그렇다고 알려진, 그러니까 여기 making이나 여기 이렇게 병렬 구조라 생각하면 돼요. 그런 altruist들은 assert just the opposite. 반대를 주장합니다. 딱 반대를 정확히 just the opposite, 정확히 반대를 주장합니다. 자, they insist that, 그들은 이렇게 주장해요. They 이렇다고. 어, 그러면은 요거 반대라는 게 아마 이제 예, 여기죠, 여기죠, 그죠? 누군가가 정하면 안 되고 이제 우리가 정해야 된다는 게 반대가 되는 것 같은데, 그죠? They, 그들은 이렇다고 주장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그게 뒤에서 맞는 건지, 아, 혹시 다른 걸 잘못 잡진 않았는지 확인해야겠죠? Organ donors, 그러니까 에, 장기 기증자들, 장기 기증자들, organ 장기, donor 기증자. 네, and everyday citizens who, 자, 그리고 일상의 시민들 who risk their own lives, 자기의 목숨을 위험에 위, 그, 그 위험 담보로 걸면서까지 to save others, 다른 사람을 구한 사람들, in mortal danger, 그죠? 죽음의 위험으로부터 그런 걸 한 사람들은 are remarkably consistent in, 놀랍도록 여기에 일치합니다. 일관성 있게 이렇게 합니다. Their explicit denials that. 자, 이런 걸 아주 명백하게, 명백한 드러난 clear예요. 그러니까 explicit이 노골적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Their explicit denial. Deny 동사 deny 아시죠? D E N Y 그거의 명사입니다. Denial 부인합니다. 완전 노골적으로 노골적인 부인에 일치합니다. 이렇게 됐는데요. 우리 그렇게 읽고 하면 이거 해석 안 돼요. 그러면 한국말로 이게, 이, 이 인식이 안 됩니다. Remarkably 놀랍도록 계속 일치합니다. 자기의 아주 노골적인 그 denial을 해요. 그, 그 거부, 거절을 해요. 부인을 해요. 아니라고 한다는 얘기입니다. That they have done anything deserving of high praise. 나는 그토록 칭찬받을 만한 일을 아무것도 한 게 없다고 한다는 겁니다. 한 거에 대해서 에, 여기 부정한다고 얘기했으니까 부정어로 얘기를 해야 돼요. As well as 또한 in their assurance that, 그리고 이런 것도 고 이거, 이거 확신하, 확신을 갖고 이런 말을 한다는 거예요. Assurance that anyone in their shoes, and 그들의 신발을 신은 누구라도 이건데요. 이거는 이제 idiom인데 내 신발을 다, 다른 사람의 신발을 신는다는 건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 자기 입장이었던 그 누구라도 should have done 했을 것입니다. Exactly the same thing. 정확히 같은 것을 했을 것입니다. 라고 확신을 한, 하는 것도 그 하기도 한다 이겁니다. 그죠? As well as in their assurance. 그죠? 요, 요 보면 in이라는 게 여기 나왔죠? 그럼 in이 어디에 붙어 있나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Consistent in the assurance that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전치사구는 어, 주인을 찾아 붙인다. 뭐 할 때는 주인을 찾아 붙인다. 그렇게 이렇게 해야 정확한 해석이 되는 겁니다. Remarkably consistent In 두두두두두두 as well as remarkably consistent in 두두두두두두 이렇게. 자, 그래서 두 가지죠. 근데 이 사람 뭐라 그래요? 아, 나, 나 그렇게 칭찬받을 만한 일 한 거 없어요. 에, 누구라도 제 입장이었으면 그렇게 했을 겁니다. 많이 들어본 말이죠, 정말. 그래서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그러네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요게 요거 요거를 서로 반대를 얘기하는 건지 자기 책임이라고 얘기하는 건지 뭐 요, 요거 그 얘기가 나오겠죠. 그 요거는 하여튼 끝까지 본 다음에 한번 결정을 해봅시다. To be sure, 확실히 하기 위해서. It seems that 이런 거 아, 확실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분명히 그냥 이게 맞네요. To be sure, 분명히 it seems that 이런 것 같습니다. The more, 자, 더 비교급이네요. The more altruistic someone is, 이타적이면 이타적일수록 the more they are likely to, 이럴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Insist, 이렇게 주장할 가능성이요. 여기 주장한다는 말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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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었죠? 여기 insist가 있었는데 아, 어디 있었죠? Insist that 어, 일관적으로 insist 한다는 말이 있었는데 아, 아 여기였네. 여기 있네. 그죠? They insist that 여기였네요. 그죠? 아, 자, 그러면 여기에서의 이 insist, 여기 insist 이거 보세요. 같은 말이 반복되죠? Repetition. Repetition 잘 봐라. Insist that they have done no more than all of us would be expected to do. 그들은, 자기네들은 말이죠. Have done no more than 이거 뭐 이상의 것을 한 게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 우리가 우리 모두가 하기로 기대되어진 거 이상의 것을 한 게 없다고 주장을 한다는 거예요. 이 말은 또 처음 보는 말이 아니죠. 어디서 봤어요? 바로 여기죠. 어, deny explicit in their explicit denial that they have done anything deserving high praise. 그죠? 다른 사람들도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다죠. 그죠? 예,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 여기까지 표시해야 되죠. 이 말과 이 말은 똑같죠, 지금. 그죠? Lest we shirk our basic moral obligation to humanity. 자, lest는 lest는요. 어, 뭐뭐 하지 않도록이라고 단어를 줬네요. 그죠? 어, 요 lest라는 건요. 그 우리 그 just in case 하는 거랑 비슷한 겁니다. In case, just in case. 뭐뭐 할까봐, 뭐뭐 할 경우에 대비해서, 뭐뭐 하지 않도록 이런 뜻입니다. 네, 어, 접속사예요. 그래서 lest we shirk our basic moral obligation to humanity. 자, 근데 moral obligation이죠. 우리의 기본적인 도덕적 의무를 피하지 않, 않을 피하, 피할까봐 피하는 경우를 어, 회피한다는 얘기입니다. 피하지 않도록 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 obligation인데 뭐에 대한 obligation이냐? 인간에 대한 의무인 거죠. 이 전치사 to는 아, moral obligation에 붙는 거죠. obligation. obligation 그 의무를 피하지 않도록 우리는 아, 아, 그들은 그 그냥 했던 거다. 남들이 다 해야지만 했던 거. 남들이 어, 당, 당연히 인간으로서 해야 될 의무라면 했어야 되는 그 일. 어, 그거를 피하지 않으려면 했어야 하는 그 일, 그 일을 아, 자기는 한 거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 요 말이요. 요 콤마가 붙어 있지만 그냥 요 앞에다가 붙여서 해석하는 게 좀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내용상, 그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들어갈 말은 이 사람들은 말이죠. 아, 우리의 그, 저, 요- 여기서 말한 거 있죠. 누군가 우리가 해야 될 일, 그죠? How much of what we have should be given away를 남이나 사회가 결정하면 우리는 공격받았다고 느끼고 내가 스스로 그건 결정하는 거야 라고 말을 하지만 정반대라고 했죠. 역시나 정반대죠. 이, 이 이타주의자들은요, 이 두 개를 바꿔요. 그러니까 그건 내가 정한 게 아니라 인간이라면 누구나 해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인간이라면 누구나 해야 될 basic moral obligation to humanity다. 여기. 이거는 좀 다른 그 괄호로 할게요. 이렇게 여기가 핵심이죠. 요게 여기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죠? 누구라도 똑같은 일을 해야 된다는 거. 자, 그걸 찾아봅시다. 아, 여기네요. 뭐 일 번이 너무 답이네요. 그죠? Had absolutely no choice but to 이렇게 절대적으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 Act as they did. 그들이 한 일대로 할 수밖에 없다. 라고. 그, 그쵸? 그러니까 의무처럼 생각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uh, how most of us think about our responsibilities towards others. 여기 생각하는 거기에 상응한다고 이렇게 얘기 나오는데요. 우리의 altruistic act가 왜 나왔나 했더니 여기서는 문장 뭐 해석만 하고 모호했죠. 무슨 말인지 명확하게 이해는 못했어요. 그죠? 근데 보면요. 우리의 이제 the common sense understanding of the moral status of altruistic act conforms to how 어떻게 우리가 이걸 생각하느냐에 따른다는 이 말은요. 여기에 we는 우리 평범한 우리고요. Yet altruist들은요. 우리랑 다른 평범하지 않은 자기 목숨 걸고 남을 구하는 사람들이에요. 얘네들이 다 둘 다 어떠냐? 이거에 따라 생각하는 게 다 다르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보면 위에서 보면 어, 어, 이타적인 행동에 대한 도덕적 위치 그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 그랬을 때 우리는 아, 이거 남에 대한 나의 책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그게 달려 있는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그 일반적인 우리 같은 경우에는 어, 사회가 정해준다 그러면 좀 짜증나고 싫고 내가 스스로 그런 건 정해야지 하는 경향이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남을 잘 안 돕죠. 근데 어, 이 진짜 남을 돕는 이 사람들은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내가 남들에게 갖고 있는 그 책임에 대한 생각이 어떠냐면 우리와 우리 일반적 이 요런 평범한 게 아니라 어, 우리가 해야 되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지켜야 되는 기본 도덕 원칙이 있다고 믿는다는 겁니다. 그거대로 했, 했다고 믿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 had absolutely no choice but 이거 말고는 다른 선택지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Act as they did. 자기가 했던 대로 행동하는 것. 그거 말고. 멋진 글이네요, 이거는.
좀 그래요. 뭐 내용이 되게 멋진 내용이네요. 그죠? 답을 찾는 것도 뭐 찾는 거는 뭐 여러 개 이런 대비되는 내용이나 이런 걸 보여줬는데요. 글을 읽다 보니까 저 스스로가 내용이 아 내용이 너무 좋은 내용이다. 어, 학생들한테 줄 만한 좋은 메시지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취해서 어, 흠뻑 빠져서 글을 읽었던 것 같습니다. 글도 문제도 아주 좋고요. 잘 낸 것 같고 그 글의 교훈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 문제 답을 찾아낼 때 혹시 여기 요거 have no choice but를 혹시 그 숙어를 모르셨다면 암기해 두세요. 어, 이거 이거 할 수밖에 없다. 이거 할 수밖에 이럴 수밖에 없다. 예, 이거 말고는 달, 다른 선택지가 없다. 이런 뜻이에요. 이 but이라는 게 말이죠. 물론 그러나만 많이들 알고 계시죠? 예, 그러나만 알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not A but B의 but도 조금 다른 거라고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요 but도 사실 비슷한 거지만 조금 구분해서 그냥 알아두세요. 그게 좀 실전에 도움이 됩니다. 이 but은요, 어, except랑 비슷한 겁니다. except. 뭐뭐는 제외하고, 그죠? 요거는 제외하고, 요걸 제외하면 다른 선택지가 절대적으로 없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말고는 별다른 방법이 없었다. 무조건 이거 할 수밖에 없었다. 요런, 요런 거고요. 뒤에 마지막 부분 여기가 완, 완전히 답을 찾을 수 있는 근거고요. 그 앞에 요 문장도 답을 찾을 수 있는 근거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번의 똑같은 것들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그 여기가 혹시 예, 이, 이 지문이 혹시 그 요번에 그 시험에 포함이 되는 그 학생들이 있다면요. 요런 부위에서 빈칸 추론이나 서술형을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마지막 문장은요. To be sure, 분명, it seems that 이런 것 같다. 그 다음에 the 비교급, the 비교급 문장까지 포함이 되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that을 insist that 하면서 that절 데리고 나오면서 여기도 어렵고요. lest라는 여러분들이 자주 만나지는 않는 접속사까지 등장을 함에 따라 하며 하기 때문에 요 그런 구문이 어렵습니다. 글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임과 동시에 구문이 어렵기 때문에 요게 변형 문제 내기 제일 좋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요 문제로 낼 거라고 어, 예측할 수 있고요. 어, 요 문제로 냈을 때 가장 어려울 거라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